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저는 강동구에 거주하고 있는 정후영이라고 합니다. 주로 사이드에서 플레이하고 있고요. 네, 이 팀에 들어가게 돼서 영광입니다. 네, 처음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형들께서 많이 챙겨주셨고 또 겉에서 봤을 때 분위기가 매우 화기애애하고 좀 화합이 잘 되는 팀인 것 같아서 제가 배울 수 있는 점이 많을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이제 여쭤봤고 흔쾌히 받아주셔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이제 같이 뛰는 형 추천으로 이제 용병으로 뛰었었는데 첫 경기였거든요, 여기서. 근데 두 번째 오니까 감회가 새롭고 그때는 좀 눈치도 보면서 제 플레이를 다 보여드리진 못했는데 긴장도 되고 해서 근데 팀에 들어오기도 했고 그래서 더 좋은 플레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요?
네, 질문하겠습니다.
네.
저희 팀의 또 새로운
안녕하세요. 저 송파구에 사는 27살 김용현이라고 하고요. 이 팀에 들어온 계기는 군대 동기 정학이 형 소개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실력도 너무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오래 뛰고 싶은 마음에 가입하게 됐고요. 저는 웬만하면 나오고 싶어요. 이것만 기다리고 있어서. 그날 저도 근데 두 골 1도움에서 기억이 좋거든요. <laughs> 근데 오늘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지난번 경기 나왔을 때 좀 불만족스러워서 그냥 경기 끝나고 제 스스로 만족할 만큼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